가방 들어주는 아이, 까칠한 재석이 시리즈를 비롯한 200여 권의 책을 출간한 고정욱 작가님은 유명 동화 작가이자 청소년들의 멘토로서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고 작가님은 한 살 때 앓은 소아마비로 인해 장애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장애가 그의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소아마비를 겪은 유년 시절은 가혹했습니다. 멸시에 찬 주변 사람들의 시선, 값싼 동정, 장애에 대한 편견이 작가님을 괴롭혔다고 합니다. 그래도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장애를 갖게 된 이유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하나님께 치열하게 묻고 또 물었습니다. 이러한 고난의 세월과 삶의 이유와 목적을 찾기 위한 분투를 자신의 책에 녹여냈고 그 책들은 오늘날의 고정욱 작가님을 있게 해주었습니다. 해결되지 않는 삶의 문제들로 인해 살아가는 것이 힘겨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의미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고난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고난을 통해 선한 뜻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합시다.